2020년 1월 1일 미국 뉴욕 링컨 센터에서 있었던 미국 슈트라우스 심포니, Strauss Symphony of America가 주최한 Salute to Vienna New Year's Concert 공연에 초청받아 다녀왔습니다. 이 공연은 주로 요한 스트라우스 1세와 2세의 왈츠를 중심으로 연주와 가벼운 발레, 볼룸 댄스, 성악까지 곁들인 흥미로운 연주회였습니다. 클래식 음악이지만 무겁지 않게 친근하게 접근하면 성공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기획 아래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과 사랑을 이끌어낸 앙드레 류 오케스트라처럼 연주와 다른 가벼운 공연으로 클래식을 관객과 함께하는 분위기를 이끄는 효과적인 기획과 마케팅을 하였다고 생각했습니다. 2020년 어둠이 짙게 깔려있는 대한민국에도 이제 이런 온 국민이 함께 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기를 기원하며 공연이 끝나고 흥겹게 관객과 함께하는 시간에 연주된 라데츠키 행진곡을 촬영한 것을 올리며 오늘의 방송에 대신합니다. 내일은 어제 올린 방송 영상이 계속 에러가 나서 내용은 그대로 하고 화면 배경과 제목을 바꿔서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지속적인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